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칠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대표적으로 십일 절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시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때에 내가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바벨론의 포로에서의 귀환은 삼 차에 걸쳐서 이루어집니다. 일 차는 스룹바벨 그리고 여호수아의 지도하에 이루어지며, 우리가 아는 여호수아는 아닙니다. 어쨌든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이루어지며 이들에 의해 제이의 성전이 재건됩니다. 물론 중간에 방해가 있어서 어려움을 겪게 되지만 어찌되었던 성전이 재건되고, 그리고 약 팔십 년 후에 에스라의 지도하에 또한 이 차 귀환을 어, 경험하게 됩니다. 에스라로 인하여서 율법이 가르쳐지며 삼 차는 그로부터 약 십삼 년 후에 느헤미야의 인도하에 이루어집니다. 성벽이 이제 드디어 재건되는 역사, 그러한, 어, 큰 역사 안에서 느헤미야의 역할은 무엇이고 또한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어떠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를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알다시피 에스라는 약간 목회자의 제사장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목회자가 아니라 일반 성도 지도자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직업은 오늘 십일 절을 근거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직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은 그가 술 맡은 관원장이라는 것에 드러나 있습니다. 그는 술에 독이 들어있는지를 확인하는 자입니다. 당시에는 술은 음료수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과 페르시아 제국에서는 암살이 매우 흔한 정치적인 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음료에 독을 타는 암살 방식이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왕 앞에 나가는 음료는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그저 음식과 음료를 미리 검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신뢰가 되는 사람에게 왕이 무엇을 물어보냐면 자문관 역할을 감당하게 합니다. 왕에게 가장 가까이 할 수 있는 자, 그에게 그만큼 큰 신뢰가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의 신분은 어떻습니까? 그는 여전히 유대인이고 그는 포로입니다. 그런 그가 이방 제국의 왕이 가장 신뢰하는 자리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를 예루살렘의 회복의 중심에 두고 계신다라는 그 증거가 됩니다. 느헤미야 때 이미 성전은 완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벽은 여전히 무너져 있는 그런 상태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에 탄 상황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학개와 에스라서를 통해 확인되는 것은 이들이 성전을 세웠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이방인들과 결혼을 합니다. 율법을 무시할 뿐만 아니라 신앙에 대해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물론 예배는 드립니다. 그러나 너무나 형식적인 예배입니다. 즉 이들의 문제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고 있다는 그 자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느헤미야를 통해 성벽을 회복하게 하시는데 그 시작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 됩니다. 그 성벽을 회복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보호, 그 질서, 그 정체성을 회복함을 의미합니다. 성벽이 무너졌다는 것은 단순히 나라가 외부의 공격에 무방비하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조롱도 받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 가운데 있지만 중요한 것은 구분이 되지 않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성벽을 회복함으로 공동체와 삶의 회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의 그 단계를 이제 마무리하고 계십니다. 스룹바벨을 통해 성전을 재건하시기를 시작하셨고, 에스라를 통해 그 성전에 대해서 그 중요한 것은 성전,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는 그 의미를 율법을 통해 명확하게 알게 하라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를 통해 성벽을 재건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으로 정돈되게 하고 계십니다.
고난과 능욕을 통해 이스라엘의 현실을 느헤미야는 돌아보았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이 수치와 혼란을 당한다는 사실이 그로 하여금 기도하게 합니다. 그저 기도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금식이라는 것은 목숨을 내어놓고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간구합니다. 물론 간구할 때 굉장히 명확하게 간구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어려움의 근거가 하나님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스스로의 스스로의 잘못 때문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자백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옛적에 주의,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흩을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아서 주님의 명령에도 이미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명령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되었습니다라는 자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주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그러니까 명확하게 하나님이 이렇게 퍼뜨리게 하지 않-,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다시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을 제가 이제 청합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느헤미야를 왕의 술관원으로 사용하십니다. 너무 신기한 장면입니다. 기도에서 응답받은 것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이 그 순간 그저 반응한 것이 아니라 이미도 준비하고 계셨다는 사실 때문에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느헤미야가 고난 가운데 스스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금식으로 기도하라라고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이 너무 아파서 내 백성, 내 나라가 그렇게 무너지는 것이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그는 스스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통해 이루어질 일을 위해 이미 그 술 맡은 관원장의 자리를 비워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필요한 자리에, 즉 느헤미야를 필요한 자리에 올려 놓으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미 있었고 그 계획에 기도를 통해 함께 동참함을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이미도 우리를 위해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온 형제들을 통해 그 형편을 듣게 되고 울면서 금식기도하며 그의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큰 메시지가 있습니다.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그저 모르고 맹목적으로 기도하는가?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오 절을 보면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어떠한 분인지 알고 지금 현실에 우리가 얼마나 범죄했는지도 알며 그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준비하신 모든 것을 느헤미야에게 허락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배워야 할 바른 기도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담대한 기도가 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구체적인 기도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은혜를 입게 해달라라는 것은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회복하게 해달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저 기도하고 울면서 금식하여 기도합니다. 진실한 믿음의 결단입니다. 바른 기도는 여기까지 나아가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술 맡은 관원장의 자리를 허락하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그가 기도를 멈춥니까? 그가 행동을 멈춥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느헤미야는 술 관원장으로 호의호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그의 백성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저 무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소망이 이 땅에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고난받기를 선택합니다. 그것을 즐거워합니다. 그의 소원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난 기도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가? 술 맡은 관원장이 됐기에 그저 나는 호의호식하니까 끝났는가? 느헤미야가 그랬습니까? 이 장의 말씀을 보면 그의 얼굴을 낙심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가 아닥사스다에게 자신의 원함을 고백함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기뻐하고 계십니다. 오늘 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뜻과 우리의 계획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원함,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며 더 바르게 서는 것에 부족하지만 사용하기를 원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성도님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바로 새겨질 수 있도록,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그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시며 교통하시는 그 풍성하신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의 뜻 안에 소망을 두고 기도하며 결단하며 나아가길 소원하는 한 분 한 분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